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요즘은 남자 여자 상관없이 몸매나 피부를 부지런히 관리하는 사람이 참 멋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꾸준히 노력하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제가 서른 중반이 넘어가니까 피부 탄력이 가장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러다가 자연스러운 향의 바디로션 찾고 있다가 괄사 마사지기까지 마련하고 어떤 마사지 크림이 좋은지 알아보다가 벨루나 풀핏 로션과 풀브레스트 크림을 지인한테 추천받아 사용 중인데요. 탄력 강화 및 수분 손실 방지에 도움도 되고 여러모로 효과가 좋더라고요. 오늘은 안전한 성분과 씨지바이오의 기술이 합쳐져 믿을 수 있는 벨루나 풀핏 로션 및 풀브레스트 크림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벨루나 풀핏 로션 풀브레스트 크림입니다. 바이에뷰는 바이오 소재 기술력을 기반으로 아름다움과 건강을 관리하는 브랜드입니다. 두 제품 모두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안전한 제품이며 벨루나 사용 전후가 아니더라도 평상시에 꾸준히 사용하면 가슴 관리에 도움이 되는데요. 가슴 부위뿐만 아니라 탄력과 보습이 필요한 부위 어디든 사용할 수 있어 피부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벨루나 풀핏 로션은 벨루나 사용 전 가슴에 도포하여 피부 보습막을 형성하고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로션인데요. 풀핏 로션에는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인 히알루론산과 알란토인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고 보습, 피부 진정을 도와줍니다. 게다가 벨루나 풀핏 로션에 함유된 히알루론산은 일 그램만으로도 육 리터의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콜라겐과 엘라스틴 사이를 촘촘하게 채워주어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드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 히알루론산의 효능을 더 극대화해주며 피부 진정, 세포 증식, 상처 치유 등의 효능이 있는 알란토인 성분까지 함께 담고 있어 가슴 피부를 보호하며 체내 성분 합성에 도움을 줍니다. 손등에 한번 발라보았는데요. 수분크림 같이 크리미한 텍스처입니다. 향도 은은하고 발림성도 부드럽지만 끈적임 없이 탄탄하고 촉촉하다는 게 장점이죠. 마사지할 때 계속해서 크림을 보충하지 않아도 되고 뭉치거나 떡지지 않고 깔끔하게 발리니까 가슴 마사지 하기에도 딱입니다. 피부 보습막을 형성해 자극을 완화해주다 보니 너무 만족스러운 로션입니다. 다음은 벨루나 풀브레스트 크림입니다. 이 크림은 벨루나 사용 후 마무리 단계에서 발라주면 되는데요. 벨루나 풀브레스트 크림은 항산화, 콜레스테롤 저하 등의 효과가 있는 사포닌이 대량 함유되어 있는 천연 포르피린이 지방세포를 활성화하고 벨루나 사용 후 볼륨 케어, 탄력 강화 및 수분 손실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풀브레스트 크림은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기 위해 알란토인 성분이 함께 포함되어 있으며 이더블유지 일 등급 천연 펩타이드 함유로 항산화 기능을 강화해주고요. 그 외에 시어버터, 호호바 오일 등 천연 보습 성분으로 가슴 피부의 겉과 속을 층층이 채워줍니다.
게다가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으로 민감한 피부에 영양과 보습감을 부여하고 부드럽고 탄력 있는 body care에 도움을 주는 크림이라서 가슴 부위뿐만 아니라 탄력과 보습이 필요한 부분에 골고루 펴 바르면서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극이 적고 부드러운 데다가 수분감이 뛰어나다 보니 데일리로 부담없이 쓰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유분감이 없어서 산뜻하게 바르기 좋더라고요. 자신감을 채워주는 가슴관리 토탈 솔루션 벨루나, 탄력과 볼륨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넘버원 가슴크림 벨루나 풀핏 로션 그리고 풀브레스트 크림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